네, 간밤 해외 주요 소식 외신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미국의 경제지표 살펴보겠습니다. Businesses added two hundred eighty thousand jobs in June. 지난 유월 미국의 민간 고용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여름 들어 고용시장이 회복되고 있다는 기대가 커지고 있는데요. 이 소식 USATODAY 보도입니다. 현지 시간으로 이일 유에스에이투데이에 따르면 민간 고용조사 업체인 오토매틱 데이터 프로세싱은 유월 민간 고용이 이십팔만 천 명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사전 전망치인 이십만 오천 명을 크게 웃돌 뿐 아니라 직전월에 십칠만 구천 명 역시 상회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천십이 년 십일월 이후 최고 수준이기도 합니다. 분야별로는 서비스 분야에서 이십삼만 명이 새롭게 일자리를 찾았고 제조업 부문에서도 오만 천 명이 일자리를 찾았습니다. 또한 소규모 회사에서 십일만 칠천 개의 일자리가 나왔고 중형 사업장과 대형 사업장에서는 각각 십일만 오천 명, 사만 구천 명이 새롭게 고용됐습니다. 마크 잔디 무디스 애널리스트는 거의 모든 업종과 모든 규모의 회사에서 광범위하게 일자리가 창출됐다고 평가했습니다. ADP 고용지표가 호조를 보이면서 우리 시간으로 오늘 밤 발표될 노동부의 지난달 고용지표에 대한 기대감도 함께 커지고 있습니다. 네, 다음 소식 함께 보시겠습니다. Yellen says rate policy shouldn't change over instability. 자넷 옐런 미국 연방준비제도 의장이 금융시장의 안정성을 위해 통화정책을 변경할 필요는 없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금리 인상은 꼭 필요할 때만 이루어져야 한다고 강조했는데요. 이 소식 블룸버그 보도입니다. 현지 시간으로 이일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이날 워싱턴에서 열린 국제통화기금 강연에서 옐런 의장은 통화정책은 금융안정을 촉진하는 도구로서 제약에 직면했다고 말했습니다. 옐런 의장은 금리 조정을 통해 금융 안정을 촉진한다면 인플레이션과 실업률의 변동성이 증가될 것이라며 만약 통화정책이 미국의 주택 거품을 제거하는 수단으로 사용됐다면 엄청난 경제 손실을 일으킨 원인이 됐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그는 기준금리 인상은 향후 비용이 커질 수 있기 때문에 통화정책회의에서 이를 금융안정을 위한 가장 중요한 도구로 삼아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다만 저금리에 따른 리스크를 고려하고 있고 또 중앙은행들은 극히 이례적인 상황에서 리스크 확대를 막기 위해 기준금리를 올려야 할 필요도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시장은 옐런 의장의 이 같은 발언이 시장 친화적이었다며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유로존 관련 소식입니다. Eurozone producer prices fall for fifth month. 유로존의 생산자 물가지수가 다섯 개월 연속 감소했습니다. 유로존의 디플레이션 우려가 커지고 있는데요. 이 소식 헤럴드선 보도입니다.
현지 시간으로 이 일 헤럴드선에 따르면 유럽 통계청인 유로스타트는 유로존의 오월 피피아이가 전월 대비 영 점 일 퍼센트 하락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사전 전망치인 영 점 일 퍼센트 하락과 일치하는 것인데요. 오월 피피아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로도 일 점 영 퍼센트 하락해 전망치와 부합했습니다. 세부 항목으로는 에너지 가격이 전월보다 영 점 삼 퍼센트 하락하며 전체 피피아이를 끌어내렸는데요. 비내구성 소비재 역시 영 점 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유로존의 피피아이는 지난해 시월에서 십일월 연속 하락한 후 십이월에는 영 점 이 퍼센트 상승으로 돌아섰지만 다시 지난 일월 영 점 삼 퍼센트 하락으로 전환한 후에는 하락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헤럴드선은 피피아이가 지속적으로 하락하면서 인플레이션 역시 올라갈 가능성이 낮아지고 있다며 우려했습니다. 호와드 아처 아이에이치에스 글로벌 인사이트 이코노미스트는 피피아이 하락은 유럽 중앙은행에게는 인플레이션이 낮은 수준을 이어간다는 매우 안 좋은 소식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지금까지 외신브리핑이었습니다.
네, 아, 토마토 모닝쇼 일 부 여기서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이 부 다시 돌아오겠습니다.